카니발을 산 이유, 버스 전에 촬영 좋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잘하는 사람 다 쳐다봤어.
환영합니다.
그래도 안 했어. 이렇게 다음번에 해야 됐고 해주는 거야.
서문교회.
자, 제일 재진 했어 안 했어? 너무 잘했어요.
몰라? 경기도야. <laughs> 경기도 동탄.
머리 위로 손 올리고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후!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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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주세요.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자기가 기도해야 돼. 자기가 기도를 시작해야 돼. 하나님 주님을 찾고 찾아야 돼. 찾고 찾으면 찾아오셔서 여러분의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슬픔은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 주시는 기쁨이 샘솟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